자, S라인의 첫 번째 게스트, 제가 아는 동생이자 또 모델로서 활동하는 박해권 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하이프로파일 크루모델 박혜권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주제는 롱패딩입니다.
롱패딩? 롱패딩에 대해서는 또 이제 제가 빠삭하게 알고 있습니다.
왜 요즘 인기 있는 건지.
롱패딩은 일단은 이제 11월 이른 한파로 인하여 이제 뭐 트렌드가 되긴 했는데, 이번에 평창 동계올림픽 롱패딩이 또 나왔잖아요.
이제 2018년에 평창.
그것 때문에 더 이슈가 된 것 같아요. 보면은 평창 롱패딩이
아, 14만 9천원 괜찮네.
근데 보면은 사람들이 엄청 그 길바닥에 신문지 깔고 막 담요 깔고 누워 자요. 그냥 거기서 그거 하나 살라고.
너도 갔어?
전 안 갔죠. <laughs> 네.
뉴스를 봤는데 약간 가성비 높다. 그러니까 그지.
가격 싸고, 가성비 좋은.
안에 충전재가 좋고 가격은 또 낮고.
충전재. 이게 롱패딩 특히 사실 때 디자인도 정말 중요한데 그 안에 어떤 털을 사용하고 있는지 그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아, 충전. 오.
이쁘기만 하면 뭐해. 추우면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기능.
아니 막 솜털이면 어떡할 거야. 그쵸.
평창 롱패딩 그것 때문에 유행이 된 것도 있지만 이것 때문에 이제 타 브랜드에서도 되게 많이 나오잖아.
그쵸. 예를 들자면 이제 뭐 뉴발란스 롱패딩, 뭐 데상트 롱패딩 되게 많잖아요. 뭐 노스페이스, 뭐 나이키 되게 많은데, 뭐 스파 브랜드도 이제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스파오나 유니클로, 에잇세컨즈, 뭐 탑텐인 등 롱패딩 되게 다양한데요. 충전재랑 가격 대비랑 가성비가 가장 좋은 브랜드가 바로 탑10 브랜드예요. 그래서 한 10만원 초반대 주고 샀습니다, 저는.
탑텐한테 협찬 받았냐?
아니에요. 샀어요. 세일할 때 샀어요. 세일할 때.
<laughs>
이제 연예인들도 롱패딩을 되게 많이 입는데요. 이걸 또 보니까 이게 박서준 씨도
약간 컬러감? 그레이 컬러.
이게 매치를 잘 하셨네. 그레이 컬러와 이제 그레이 후드 티셔츠를 입으셔가지고 신발을 이제 화이트 슈즈 캐주얼하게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색감 맞춰서
네. 육성재 씨 같은 경우에는 문구 같은 경우를 뒤에 이제 가격을 적었더라고요.
재밌네.
뭐 16만 9천 원은 BTOB가 입고 있는 다운조의 가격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분이 약간 추천하는 스타일링 팁.
스타일링은 롱패딩을 입으셨을 때 롱패딩이 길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조거 팬츠나 아까 전에 연예인분들도 이렇게 입으신 것처럼
후드티에 나처럼.
아, 예.
지금 안 보이지만.
아, 형처럼 맞네? 근데 이렇게 입어도 괜찮으려나? 아, 예, 죄송해요.
예?
<laughs> 네.
롱패딩을 입었단 말이야, 블랙을. 그러니까 무난하잖아, 블랙 자체가.
그쵸.
그럼 안에를 이제 이너를
근데 제가 보시면은 일단은 니트 같은 경우나 아니면 맨투맨을 이렇게 색깔 있는 걸로 포인트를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데님 바지를 입으셨는데 이제 롤업을 해서 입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롱패딩에 관하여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네.
다음 주제는 아직 정해지진 않았는데 아마 또 이제 유행이 될 만한, 유행이 되는 그런 주제를 갖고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